나?
난 유패라고 함!
맞네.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일단 보옥수 대 무사신입니다. 유후! 뭔 영상이야 대체. <laughs> 일단 제가 이제 매트가 십일 매트가 아닌데 한 오랜만에 여기는 유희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유희 매트를 쓰고 있어요.
음,
좀 이따 바꿀 거예요.
역시 이양 매트는 이양 매트지.
근데 좀 이따 십일로 바꿀 거예요. <laughs> 오늘만 이렇게 오랜만에 이거 좀 쓰려고. 이거 안 쓰면 그러잖아요. 듀얼 하려고 산 건데 듀얼 안 하면 안 되지. 그렇지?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제 보옥수긴 한데 보옥수가 그렇게 딱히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 보옥수가 아니야. 네가 생각하는 그 보옥수가 아니라는 게 문제지. 섞어줘.
네.
섞었어, 네 거. 자, 시작하자. 가위가위보.
잠깐만. 이하.
저 야래 야래다. 가위가위보.
아이고. 내가 먼저.
오케이.
제발.
패가 망했구나.
제발. 아. 다섯 장 맞지?
음. 띵, 띵.
뿅.
오, 진행.
까울동. 뿅.
<gasps> 야마토?
별론가? End.
음.
End phase.
드로우. 그딴 거 무시한다. 뭐가 줘버린 거야?
이거 갖고 이거 버려.
어. 나는 토파즈 타이거를 소환. 야마토 때리면 안 될 것 같군. 고블린버그 attack. 음.
잉.
Turn end.
Draw. 야호.
아, 역경.
기본이 이런 거밖에 없냐?
무사신 강리. 아, 내가 질 것 같은 이 느낌이 뭐지?
아.
아, 어차피 복수구나. 상관없구나.
어차피 보스라.
어차피 복수구나.
그거 고친 후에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응?
카드 추가하고 attack.
아니야, 이거 좋아져. 이백 데미지.
쌓여야지 좋아지는구나.
End?
End phase.
Draw. 패 존재는 레인보우 로인의 발동.
아니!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아이고.
음, end. 하, 복수 펜드로 카드가 안 나와?
Draw.
죽을 것 같아. 아, 안 돼!
에픽 이털! 이것도 파괴되나?
어...
필드, 상대 필드이니까.
아, 그러면 한번 탕 하고 터져, 탕 하고 발동되면서 파괴 안 돼.
아, 어차피, 어차피 근데 파괴 안 되잖아.
어. 뭔가 패배를 인정하고 싶다.
그만할까, 그냥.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페가수스가 안 나와서 내가 지금 이러는 거야. 네 야마토가, 네 야마토가 안 나오면 고통받지만 난 페가수스가 안 나오면 고통받아.
소환.
그런 거야.
Attack.
아마이저! 이 카드의 수비력이 물론 이천!
우와.
너가 백 데미지를 받게 된다.
우왕. 근데 이거 쓰면 되는데.
할 거야?
응, 써야지. 그거 내가 데미지 받는데.
우후, 발동!
우후, 이천.
안 돼!
End, end phase.
드로우!
아, 진짜 귀찮다, end phase.
가족이가 있잖아, 그거.
아,
음.
잠만. 이거는 매우 좋지 않아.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엔드한다. 이건 세트 덱이 아닌데 세트밖에 못하고 있어.
어, 들어. 우와!
강림만.
뭐냐, 그냥 시작해. 귀찮다.
하... 귀찮다고 엑시즈를 하고 있어. 천하 제일 개새끼.
이천 넘, 이천, 아니, 터틀 한 마리지? <laughs> 어택.
아. 기도.
어, 뭐?
펑. 아이고 고마워서 어떡하나 이거.
어, 어떡하지? 망했는데?
<laughs> 아이고 고마워서 어떡하나.
이거 제외돼야 쓴단 말이야.
<laughs>
어떡하지? 나 망했어 진짜. 엔드.
짱이가 봐주는군요. 시샤쇼세.
야, 꺼점.
안돼.
이거 왜 막았지? <laughs> 근데 일반소환 할 것 같아.
내가 뒤집은 카드는 코발트 이글.
아, 나 할 게 없어.
음. 보호의 수호자의 소환.
와.
이타이드 어택. 이천구백 라이프 데미지. 좋아. 난 이대로 엑시, 야, 어차피 엑시즈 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엔드를 친다.
번개야!
What the fuck?
세트.
어, 삼 세트? 이제 내가 뭔지 아니.
얘 파괴해줄게.
아, 감사.
엔드.
몇 데미지냐? 그럼 오백 데미지군. 샤이닝 드로우! <laughs> 수입 표시 만들고 엔드.
저게 천팔백이야. 소환!
아, 바퀴.
어때? 어때?
아, 천육백 데미지. 엑시즈 할까?
엔드.
근데 엑시즈 해봤자 쓸모있는 것도 없었고. 어? 이럴 수가! 페가수스!
아니.
페가수스는 페가수스를 세트한다. 피드의 마화 함정을 페, 뭐다 복수가 두 장 있을 경우 보호의 히드로 발동시켜서 특수화시킬 수가 있다.
우와.
나와라. 커벙클 특수소환. 커벙클 효과 발동. 두 장을 다시 특수소환. 페가수스 효과 발동. 내가 이번에 세트할 카드는 당연히 페가수스. 페가수스는 페가수스를 낳는다. 는 무슨? <laughs> 는 무슨? 내가 할 카드는
이거 엑시즈, 엑시즈 세 마리. 테, 테라테, 개, 테타, 테타테로스?
맘모스.
테라테로스?
미쳤다고. 이 두 장을 엑시즈 소환.
아, 하면 이걸로 할 거, 말 거지.
좋아, 막아봐라.
뭐길래?
이것이 지상 최강의, 최강의 카드 중 하나라는. 아, 아.
벨, 벨즈부트?
잠만. 너무 많이 꺼냈어. <laughs> 너, 너무 많이 꺼냈어. <laughs> 백트통을 넣어. 아크나이토!
어그야!
우와!
잠깐, 그래도 내가 진행. 나 할 게 없어.
음. 페가수스로 때릴 수, 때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라. 어택!
어.
이백 라이프 데미지 준다. Turn end.
더러워. 히루메다. 좀 제외하는 게 생겼어.
우와.
어택. 아, 얘 하면 안 좋은데. 얘 어택.
왕카방클.
엔드.
드로우.
도리도리 팽도리. End.
조금 이게 카드 효과
두 장 있을 때 뭐였지?
Draw.
어, 절, 한 번 절반으로 했는데 데미지를.
아, 엑시즈 하자. 오메가.
오메가?
Attack.
우왕.
아니, 얘 할래.
그래.
다섯 장 깔게. 한 장, 무사신 한 장당 공격 백십오야.
두 장이네.
이백, 얘 이천팔백 이거까지 해서 End 할게.
어허. 어차피 그냥 페가수스는 그냥 파괴되죠. Draw.
갖고치. 니 범람 몇 장이냐?
범람? 두세 장 들어갔던가? 카드 한 장 세트하고 end하겠어.
Life가 박빙이네. 이런.
그니까.
Attack.
데미지 절반으로 한다.
와. End.
Draw!
세, 세 개는 이거 몬스터 하나 보내고 무효인가 봐.
응. 그럴걸? 어...
이거 필드 마법 카드 검은색 있잖아.
어. 아마이조 페가수스 소환!
그건 아직, 그건, 그건 아직 안 나왔냐?
그건 안 나왔을걸?
그,
페가수스 효과로 난 덱에 존재하는 캐슬 펜드런 여기를 지정.
와, 한 장 draw.
이거 보개 보개 직결 발동.
아, draw부터 해, 임마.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리, 루, 레인보우 루이드 발동. 카드 한 장 draw. 보개 직결 효과 발동. 이 카드 릴리즈하는 것으로 필드에 존재 어 마함전에 존재 안면 표시는 존재 이 카드 묘지는 그 자신 필드 복사 한 장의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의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그리고 범람!
오.
닌 총 다섯 장! 크!
어, 나 죽네? 뭐 졌어. 아, 나 이거 있어. 아, 대상이 아니구나.
뭐가? 대상이 아닌데 전체 지형인데?
죽네. 죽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났어. 내 life가 없거야.
왜냐면 나는 지금 소환시킬 카드가 있거든. 뭘 소환시키는지 알, 거, 알 거야 너는.
음, 죽었어.
내가 이렇게 소환시켜주고 발동을 시켜서 여기를 그냥 <laughs> 레인보우 로드래곤 소환시켜주도록 한다.
참. 아, 근데, 근데 여기서, 근데 범람 쓴 다음에 죽창 두 마리 소환하면은 깡패.
아우 개깡패. 와, 이겼다. 예상치 못했다.
우와. 졌어.
짱이가 하도 병신짓 <laughs> 비읍 비읍 비읍시옷 짓을 해가지고 충격고 공포다.
충, 충격.
야, 내 팔 번 찍었다. 더 찍어야 돼.
딴 데 걸어야 돼.
안돼. 이대로 이대로 매치는 해야지.
음, 그치?
한 번 이길 거 아니냐 너가.
매치 했었나?
설마 야 천하의 그 옛날 그 무사신인데 니 사 판 니가 그때 대했다 보다 공인대회 나가지고 사 승 이 패 한다는데. 바이보 가위바위보 왜 한 거야?
가위바위보.
어차피 니가 선호정하는 건데.
그렇네.
어.
어찌 이겼으니까. 내가 먼저니까.
야마토군. 야마토를 뽑았어.
End phase.
<laughs> 벨라입니다.
End. End.
Draw. 가자. 토파즈 타이거 소환. 보호계 해방 장착. Attack.
요호.
아! <laughs> 이천팔백 대 삼천육백입니다.
어, 근데 좋잖아.
팔백 데미지를 받네. 에이.
아, 저러면 좋던데. 맞다, 해방도 있었지.
아, 으앙. 해방 효과 발동.
보호셋 짤까?
아니, 짜지마. 타이 페가스 셋.
뭔가, 뭔가 아름다워, 보옥스는.
레인보우 루인 엔드.
일러스트가 예뻐. 아.
니 턴이다. 하하, 백셔플! 아, 기분 좋다.
아하!
아!
또 잡혔어, 미친. 아니, 또 잡히냐, 어떡해요?
이번 실수 안 하겠지. 천팔백, 천팔백.
End phase!
오레노 턴
이름을 갖고 오고, 이거 버리고, 강림을 갖고 온다!
따로.
근데 강림 갖고 오고 안 쓴다, 자꾸.
그니까 페가수스 소환.
제외된 게 없어갖고.
아까 발동. 페가수스를 세팅한다.
저 뭐야.
몰라 나도. 페가수스 세트. 오케이, 세 장 다 얻었다. 근데 딱히 의미는 없다. 음.
얌. 마법카드!
어택?
근데 너 계, 계약이 없어, 하나도?
아, 계약이 안 나와. 계약이 하나가 안 보여. 잠깐만. 둘이 때려봤자 어차피 좆되는 인생. 어차피 그냥 야마토 때린다. 어택! 야마토 어택! 야마토 어택!
올라가!
안돼! <laughs> 카드니 세트하고 엔드.
좋은 거 아니? 좋은 건가?
안 좋은 건데요.
야, 세 마리다!
지지엄.
아, 이겼어.
<laughs>
이겼다. 야!
니 아까 전에 이거 엑시즈만 안 했으면 이겼어 원래. <laughs> 근데 에라 삥띠나. 여러분 지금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끝.
왜 이긴 거지?